이거 봤어.
공무원 준비하는 학생들이랑 고3들이 제일 싫어하는 기사가 뭔 줄 알아?
새로운 작품 발굴.
뭐가 발견되고.
새로운 유물 발견.
아, 근데 교육과정 바뀔 때까지는 좀 유예 기간이 없나요?
아니?
아니 근데 다
공무원 시험은 시험 전날 일어난 사건까지가 한국사야.
우와.
우와.
어, 그러면 한 2020년대 이야기하는 것 같다.
그래서 애들 기사로 그냥 이렇게 딱 보면은 학원에서 특강이야.
방목은 서정시 쓰던 사람 갑자기 사회 시간만큼 발견됐다잖아.
난 시인이 싫어.
자, 오늘의 메인 함수 그래프입니다.
너무 어렵다.
너무 모르겠다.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그래프는 다 어려워요.
이름부터 어렵잖아요.
우리 배웠던 것부터 갈게요.
저거 짱 어려운데.
헐, 맞아.
자, 이렇게 있다가 봅시다. 뚫고 지나가고 스치면서 접하고 뚫으면서 접한다는 얘기는 많이 했죠.
네.
네.
자, 그럼 뚫으면서 지날 때의 특징 fx는 뭐를 인수로 갖는다? x-a 1차식을 인수로 갖는다. 두 번째, 스치면서 접할 때는 fx는 x-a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오. X 마이너스 A 제곱
뚫으면서 접할 때는 fx는 x-a의 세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X 마이너스 A 세제곱.
해서 그래프 모양을 보고 함수를 추론할 때도 얘네가 사용되고요. 인수분해된 식으로 간단하게 그래프의 개형 정도 파악도 이걸로 가능한데요. 여기에 좀 더 힘을 발휘할 때는 언제냐? Fx가 다항함수예요. 절대값 fx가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얘를 어떻게 해석할지가 얘가 결정해요. 자, 절대값이 얘 올라가면서 무슨 점이 생겨? 통점이 생기죠.
뾰족하지.
그럼 저기서 미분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이지. 근데 얘는 아래로 볼록이었다 해도 위로 볼록이었다 해도 저기서 올라가면 위로 볼록이고 여기서 미분이 가능하죠.
해요.
얘도 가능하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
네.
아, fx는 x-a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해서 식추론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도 이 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을 이용한 거니까 저기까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미적분을 굳이 본인이 내신 때 선택해서 듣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미분하는 함수는 딱 두 가지입니다. 3차,
왜 날 봐?
넌 더 많겠다.
4차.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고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2학년을 들어가서 진로 선택으로 미적분을 선택하게 되면 여기서 지수, 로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유리함수, 무리함수까지 미분하시면 돼요. 아, 원방까지.
멋있다.
원방도 앞으로 미분합니다.
예.
그걸 어떻게 하지?
그래서 우리는 일단 요걸 할 건데, 요 그래프의 성질, 그다음 개형 등은 암기해 주시고요. 암기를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유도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설명할 때 요 유도 과정도 유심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3차입니다. 자, 3차 함수를 미분하면 몇 차가 되죠?
2차.
2차.
그쵸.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2차 함수의 개형은 총 몇 개죠?
6개.
양수일 때
아, 3개.
세 개?
3개죠. 따라서 도함수가 3개라서 3차 함수의 개형도 몇 개다?
세 개다.
3개입니다. 자, 이때는 전부 다 증가, 증가, 증가.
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증가함수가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풀, 풀, 풀인데 여기서 0을 갖지.
오, 네.
그러면 여기서 삼중근을 가지면서 증가하게 됩니다.
오,
얘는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도함수 값의 부호의 변화가 있죠.
네.
그럼 여기서 무슨 값이 생긴다? 극값이 생기죠.
오,
요렇게. 자, 여기서 특징 첫 번째, 3차함수 fx가 극값을 갖는데요. 얘야, 얘야, 얘야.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지. 그럼 세 번째 도함수는 서로 다른 실근 몇 개를 가져?
두 개.
그렇죠. 극값을 갖는다는 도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 뜻은 f'x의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된다까지 여러분들이 연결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3차함수 fx가 역함수를 갖는데, 자, 얘의 의미. 역함수의 전제 조건 뭐여야 되죠? 우리 해롱 잘하잖아.
네.
뭐 해야 돼?
계속 증가하거나.
그치. 그 뜻은 무슨 대응?
1대1 대
1대1 대응이죠. 1대1 대응의 의미, 연속함수일 때 무조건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감소만 해야 돼요. 그 뜻은 1, 2, 3번 중에 누구랑 누구겠어?
1번, 2번.
1번과 2번이겠죠. 그 뜻은 f'x가 중근을 갖거나 허근을 가져야 돼. 그럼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작거나 같다.
까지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네.
자, 일반적으로 여기까지 가시고 뒤에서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어떻게 할 거냐, x축의 위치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 등을 조사만 하시면 돼서 요 내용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실근을 한 개가 아니고 두 개 이상 가지려면 마찬가지로 이 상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알고 계실 게 실근이 두 개 이상이면 이 상태다라고 알고 계시고, 요 그래프에서 한 가지만 좀 잡고 갑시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0이고요. 여기가 K래요. 0에서 접하고 K에서 뚫으면서 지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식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추론할 수 있을까요? fx가. 자, 0에서 접해요. 뭘 인수로 가져야 돼?
X 제곱
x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돼. K에서 뚫고 지나가요.
X 마이너스 K
그쵸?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얘 미분합시다. 2x의 x-k 플러스 x제곱이 될 거예요.
X 제곱.
그러면 얘는 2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x제곱이 되겠죠?
네.
그럼 3x제곱 마이너스 2kx가 될 거고, x로 묶으면
3x 마이너스 K 아니 K
마이너스 2k. 따라서 x는 0 그리고 3분의 2k고 0에서 극각 가는 거 확인했죠? 그럼 요 극각 가질 때 요 x는 얼마일까?
3분의 2K.
3분의 2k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네.
자, 몇 대 몇?
2대
자, 2대 1이죠. 이 비율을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그러면 반대로 여기도 몇 대 몇?
2대 1.
그쵸. 그래서 접점과 그 접선이 지나는 또 다른 한 점, 교점과 또 다른 극각과의 비율 관계가 2대 1이다, 2대 1이다를 여러분들이 외우신 다음에 쓰셔야 돼요. 얘는 시험에 나옵니다. 사용할 수 있도록.
와.
그래서 요거까지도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
으.
지금 수투에서는 존재 자체를 언급하지 않는데 이렇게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점이 있어요. 얘를 뭐라 부르죠?
변곡점.
변곡점이죠. 1대 1대 1이고요. 1대 1대 1입니다.
오. 오.
왜냐? 자, 얘 축 얼마예요? 3분의
K.
1K죠. 여기가 3분의 K겠지. 3분의 K, 3분의 K, 3분의 K라서 1대 1대 1입니다. 요거까지도 알고 계셔야 돼요.
오.
그래서 극점과 변곡점 사이와 또 다른 극점과 지나는 교점의 길이의 비가 1대 1대 1이고, 요걸 알고 계셨을 때 생각보다 고난도 문제가 쉽게 풀려요.
그래서 수능 킬러 문제들 보시면은 요거 비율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요 비율까지도 알고 계셔야 돼요. 요게 3차함수예요. 되셨나요? 그 다음 4차로 갑시다. 4차는요, 개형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개형 몇 개만 보시면 돼요. 자, 얘 미분하면 3차겠죠.
3차함수.
삼참수.
자, 최고차항의 계수를 양수라 가정했을 때 그래프가 몇 개 나왔어요, 아까? 3개 나왔죠.
세 개.
근데 이렇게 크게 5가지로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때 x축의 위치에 따라서 요럴 수도 있고요,
네.
요럴 수도 있고, 요럴 수도 있고, 얘는 x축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돼서 총 5가지의 개형을 볼 건데 얘, 얘, 얘는 똑같아서 크게는 3가지입니다. 자, 이때입니다. 자, 도함수 f'x가 는 0이 실근 몇 개 갖죠? 서로 다른 실근
세 개.
가져요. 그러면 그때 사차함수의 개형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게 되는 이렇게 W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자, 얘는 감소 감소 감소했다가 증가로 바뀌어요. 자, 그럼 f'x가 중근과 한 개의 실근을 갖고 있어요. 다른 실근을. 그럴 때는 감소하되 여기서 접하고 있으니까 삼중근을 딱 만들고 이렇게 됩니다. 요걸 일반적으로 풀이할 때 아프리카 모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이렇게 아프리카 대륙 모양이죠.
오, 천재인가?
그 다음에 얘는 여기인데 삼중근도 없어요. 그럼 그냥 쭉 스무스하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꺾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얘네는
네.
자, 그럼 사차함수의 특징이 보일 거예요. 이제 뭐는 반드시 존재해요?
극점.
극소는 반드시 존재해요. 맞아요?
네,
네.
사차함수는 극소는 존재합니다.
음,
극대는
없어요.
없을 수도 있어요.
얘만 존재하죠.
아,
그럼 누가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예요?
제.
얘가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예요.
W 모양.
그래서 문제에서 사차함수 fx가 극대값을 갖는다 를 뭘로 해석하시면 되냐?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 해서 그래프를 그리신 다음에 그럼 이 세 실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x축이 f'x의 극대와 어디? 극소 사이에 위치해야 돼요. 근데 요거를 한 단계 더 가면 얘를 또 미분하면 뭐 나와요? 2차 나오죠.
네.
자, 이 모양이 되려면 2차의 판별식이 뭐여야 돼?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까지도 체크할 수 있어요.
우와.
근데 여기까지는 잘 안 돼요. 왜? 요 두 번 미분한 거를 원래 수투에 있었는데 빠졌어요. 이계도 함수라고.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요.
우와.
그래서 근데 요거까지는 객관식 문제 풀 때 써도 되는 정도라 이 정도까지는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4차함수에서는 누가 제일 중요하냐? 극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요. 그럼 반대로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뭐가만 존재하겠어요? 얘는 극소만 존재하고 나머지는 극대만 존재해요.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를 알아두시는데, 자, 기본적으로 홀수차항 함수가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는 왼쪽 아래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위로 끝나고요. 짝수차항, 최고차항이 짝수차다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면요, 위에서 시작해서 아래 거쳐서 다시 위로 갑니다. 반대로 음수면은 밑에서 시작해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가요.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 사차함수의 비율관계는 없나요? 있어요. 있는데 너무 국한적이라 잘 사용은 안 돼요. 얘만 있습니다. 요 삼중근에서 딱 그었을 때 여기랑 몇 대 몇이냐? 3대 1을 가져요. 얘만 사용할 수 있어요. 얘만. 그래서 삼중근과 하나의 실근을 가질 때 비율은 3대 1이던데, 요거를 요렇게 생각하시면 오해예요. 어? 무조건 요렇게 극값상 삼중근일 때만 사용할 수 있나요? 아니면 아까 4차에서, 아니 3차에서 이렇게 극값을 지난 접선일 때만 사용할 수 있나요? 생각을 할 텐데 아닙니다. 비율관계는 다 쓸 수 있어요. 뭔 소리냐? 요런 접선이 있어요. 그럼 얘랑 평행한 접선이 또 있겠지. 그치?
네.
그럼 얘 x값, 얘 x값, 얘 교점도 얘도 2대 1이에요. 마찬가지로 2대 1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기울기가 0인 접선에서만 이 비율관계가 성립하냐? 아닙니다. 대신에 이 접선과 평행한 애가 접하는 접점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나름 나중에 문제 풀어보실 때 유용하게 쓰일 거니까요. 알아두시면 되고, 4차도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렸잖아요.
그럼 이제 뭘 값을 구해야 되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셔야 돼요. 최대값, 최소값은 내용이 중요하진 않아요. 구하는 법은 쉬워요. 자, 최대 최소구 문제를 풀 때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부터 확인하세요. 우리 함수의 연속에서 최대값, 최소값 정리를 배웠는데 뭐였죠? 닫힌 구간 A, B에서 fx가 연속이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존재한다. 요렇게 외웠었죠. 기억나시나요? 오래돼서 기억 안 나죠? 자, 그것만 기억하세요. 닫힌 구간에서만 최대 최소가 무조건 존재하고요. 구간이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조사를 들어가셔야 돼요. 왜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A, B. 자, 최고로 작은 애가 얘라는 건 알겠지?
네.
제일 큰 건 얘라는 건 알겠지? 근데 정확한 값을 알 수 있어요? 모르죠. 그래서 열린 구간에서 양 끝값은 최대값, 최소값의 후보에서 제외시킵니다. 그래서 구간 확인해서 열린 구간일 경우는 요 양 끝값을 후보에서 제외시키고요. 닫힌 구간에서만 얘네를 최대 최소값의 후보로 놓으시고, 두 번째 미분을 합니다. 그럼 극값을 찾겠죠? 그러면 극대가 있을 거고 극소가 있을 거고 극대 극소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찾았으면 이제 세 번째 최대값 최소값을 어떻게 구하냐? 자, 닫힌 구간 AB에서 극대 극소가 존재한다고 할게요. 이때 극대값을 갖는 게 x가 c, 극소가 x가 d라고 할게요. 그러면 FA와 FB와 FC와 FD 중에 이 네 값 중에 제일 큰 애가 최대고요. 제일 작은 애가 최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의 후보는 닫힌 구간일 때는 그 양 끝값과 극대극소가 존재하는 그 극값들을 다 조사하신 다음에 그 중에서 제일 큰 애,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애를 골라주시면 최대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끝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근데 얘 가지고 문제에서 또 어떻게 장난질을 치냐면, 나 이건 뒤에서 방정식 부등식 할 때 하면 돼. 근데 이제 얘 가지고 문제를 내니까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뭐가 나오냐? 활용이 나옵니다. 요 활용 한 문제 예제로 같이 보고 진도는 마무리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나 두 개만 보자. 활용. 주로 많이 나오니까.
첫 번째, 자, 정사각형이 있어요. 정사각형이야, 직사각형이야? 직사각형이야. 가로의 길이가 16, 세로가 10. 근데 네 귀퉁이를 잘라낸대요. 정사각형 모양으로. 앞동이. 그래서 뚜껑이 없는 정육면체, 아니 정육면체, 그냥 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 거래요. 그때 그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 구하래요. 16. 자, 그러면 요 잘라낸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놓으면, 자, 요 가로는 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16 마이너스 2x.
그치. 세로는요?
10 마이너스 2x.
자, 높이는요?
X.
x겠죠. 그럼 부피는 16-2x 2x x 2 빼주고 2 빼주면 4에 8-x 5-x x 1 전개합시다.
10 마이너스 2x x. 4. 5 마이너스 x.
4x 바로 x제곱 마이너스
13x 플러스 40.
13x 플러스 40이고요. 곱하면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40, 52
52.
x제곱 플러스 160x가 얘가 부피라는 식이라고 할게요.
60x.
그럼 얘를 이제 극대극소로 보기 위해서 미분을 하기 전에, 자, x의 범위부터 정해봅시다. x는 뭐보다는 절대로 커야 돼요? 0보단 커야겠지.
0.
뭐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10. 아, 5.
그치. X의 범위가 이렇게 돼서, 자, 무슨 구간이에요? 열린 구간이죠. 그러면 이 양극값은 체크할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미분합시다. 이제 12x제곱 마이너스 104x 플러스 160이 돼요.
우와.
아, 숫자가 왜 이렇게 크지? 이 귀찮은데 그럼. 뭐로 묶을까? 4로 묶을까요?
네.
3x제곱 마이너스
6.
26x 플러스 40이네요. 자, 그러면 인수분해를 해보면,
<laughs> 이게 맞아요, 숫자가?
아씨, 왜 밑에 숫자가 이래.
그래픽 너무 큰데.
그냥 3으로 하면 <laughs> 26 3으로 하면은 아, 저 돼?
3x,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0. 그럼 x가 2일 때, 20일 때겠지. 20, 3분의 20.
그때 극소 끝났죠. 그럼 무조건 최대는 어디서 생긴다? 여기서 생기겠죠. 그럼 x에다 2 넣어보면 부피는 여기다 넣으시면 안 돼요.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 4, 8, 32.
32,
아씨, 52 곱하기 4.
208.
이렇게 thank you. 플러스 640. 아, 미친. 320. 해서 계산해 주시면은 이 부피의 최대값이 나오고 그 값은 구해보시면 돼요. 자, 다음.
와.
와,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한 애가 나올 겁니다.
네, 익숙한 애가 있어요? <laughs>
전혀 익숙하지 않은데.
별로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에이, 몇 차야?
2차.
2차.
익숙하지, 이 정도면.
2차는 뭐.
저 이 차랑 낯가려요.
아, 진짜? 나도. 무슨 꼴? 사다리 꼴.
사다리꼴?
얘 넓이의 최대값 구하래.
으,
자, 그럼 일단 여기가 얼마겠어요? 왜 눈을 피해?
네.
얼마야? X절편.
X절편이 나윤이가 알아요. <laughs> 루트 6.
루트 6?
그치? 장난치는 거지?
마루요.
자, 그럼 여기에 좌표를 a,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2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럼 여기 길이 몇이라고 볼 수 있어? 2a죠.
예.
네.
여기 길이. 아씨, 얘를 내가 왜 이걸 갖고 왔지?
2 루트 6. 쌤이 가져오셨잖아요. 어쩔 수 없죠.
높이는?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2.
자, 그럼 넓이 구해봅시다.
우와.
2a 플러스 2루트 6 곱하기, 아씨.
<laughs> 마이너스 2 a
루트다 루트.
내가 이따가 이 예제 바꾼다.
제곱 2분의 1.
3차 된다, 3차.
2 빼면 또 2 빼면
2분의 1.
오.
이렇게 됐죠? 그냥 여기서 미분합시다. 귀찮다. 마이너스 4. 자, 일단 a의 범위는 0부터 뭐까지? 루트 6 사이겠죠? 얘는 넘을 수 없겠지. 당연히.
네.
네.
앞에 거 미분하면 a제곱 마이너스 6. 아씨, 아니야. 정상방이야. 아씨, 내가 왜 갖고 왔지 이걸?
그러게요.
A 세제곱 플러스 루트 6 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6 루트 6. 자, 미분합시다. 마이너스 4
3a 제곱 플러스 2 루트 6 a 마이너스 6.
3a제곱 플러스 2루트 6a 마이너스 6.
3, 1, 루트 6, 루트 6.
아, 마음 힘들게 하네.
오.
위에 마이너스.
이게 가네.
A는 3분의 루트 6이겠죠.
우와.
근데 봐봐. 조심하셔야 돼요. 최고차항계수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습관적으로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돼요.
이게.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네.
마플마니까. 감소, 증가, 감소. 여기가 극대죠. 누가 극대예요? 얘가 극대예요. 그래서 얘를 딴딴 대입해서 구해주시면 끝.
우와, 보여주시면 안 돼요?
답은 16루트 2예요. 구해놨어요. 그럴까봐. 까지가 6장 최대 최소고요. 지금부터 저걸 푸시면 돼요.
네.
6장의 기본 문제와 유제. 어우, 드디어 진도 나갔네.
또 막 신기하고 기상천외한 문제 없어요? <laughs> 아니, 제가 푸는 거 말고 쌤이 예제로 보여주실.
줄까?
시범을 좀.
시범 보여주실.
아, 그 불당고.